단 한 가지 메뉴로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진정한 맛의 진수. 한결같은 맛을 향한 우직한 뚝심, 절대 꺾이지 않는 고집, 오직 한 곳에서 한 우물만 팠다. 오랜 시간과 정성으로 탄생한 한 우물의 법칙, 지금 만나봅니다. 경기도 파주, 이곳에 조용하게 맛의 강자로 떠오른 맛집이 숨어 있다는데, 소문을 듣고 발빠르게 찾은 식객들로 가득한 식당 안, 대체 메뉴의 정체가 뭔지 궁금해지던 찰나 제작진의 눈에 포착된 모습이 있었으니 여기저기서 시작된 먹부림의 현장. 이 맛 한번 맛보면 오로지 모든 신경이 입으로만 집중된다고.
뜯어요.
고기인가?
코다리 나왔습니다.
아니 이건
코다리 나왔습니다. 몇 인분인 거예요?
빨간 빛깔로 시선을 사로잡고 매콤한 향기로 침샘을 자극하는 오늘의 메뉴 코다리 조림.
네 마리. 크네요.
이곳 코다리 조림은 아주 강력한 매력이 있다는데.
이거 봐요, 코다리가 엄청 커요.
이렇게 커요.
원래 잘라 나오잖아요.
진짜 크네.
코다리 맞아요?
푸짐한 크기만큼이나 실하게 오른 살코기. 부푼 기대를 안고 한 입 맛보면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의 맛. 그 맛은 콧노래를 절로 부른다고.
식감이 너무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코다리 살이 퍽퍽하지 않고 쫀득쫀득하게 살아있네요.
맛있는 코다리에 밥이 빠지면 섭하지. 자꾸만 손이 가는 중독적인 맛. 다양한 반찬과 함께 곁들여 먹어주면 무한 흡입도 가능하다.
싸먹으면 더 맛있죠.
양념이 적당히 매콤하면서 고소한 맛까지 나가지고 더 감칠맛이 나는 것 같아요.
매운맛도 있지만 고소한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양념이 아주 너무 잘 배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맛있습니다.
식객들 입맛을 단숨에 사로잡은 마성의 양념맛. 제 아무리 맛있는 코다리일지언정 요 양념 맛이 없다면 무용지물일 터. 유독 빨간 빛깔을 내는 양념장, 그 안에 담긴 비밀이 궁금하다.
너무 궁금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코다리 하나만 팠다 유동근 주인장. 코다리 선별 작업으로 시작되는 주인장의 하루. 좋은 코다리를 고르는 기준이 따로 있다는데.
코다리가 눈이 여기 PD님 쳐다보고 있죠.
그래요?
이게 싱싱하고 좋은 코다리예요. 안쪽에 선홍빛이 나고 눈이 똘망똘망한 코다리를 잘 확인하고 있습니다.
PD를 째려보고 있는 눈빛이 살아있는 신선한 코다리. 주인장의 엄격한 심사를 통과했다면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앞뒤로 칼집을 내줘야 한단다.
칼집만 딱 내세요.
모든 준비를 끝마친 코다리.
자, 이제 조리는 과정이 남았는데 코다리를 맛있게 조리기 위해선 필수라는 이것, 바로 싱싱한 바지락 되겠다.
어? 네. 갑자기 바지락이요?
깨끗하게 세척한 바지락은 맛이 충분히 우러나오도록 20분 동안 팔팔 끓여주면 우유처럼 뽀얗고 진한 국물 완성.
육수를 써요?
시원하게 우러난 바지락 육수를 코다리 조림에 사용한다는 주인장.
바지락이 감칠맛을 나게 해가지고 코다리 맛을 더 좋게 하거든요.
허나 코다리 조림에서 가장 주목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빨간 양념이란 말씀. 이 양념장이 코다리 조림의 맛을 좌지우지할 중요한 열쇠라는데.
아, 이게 저희 집 양념 비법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선 총 3번의 단계를 거쳐야만 한다는데, 그 첫 번째는 코다리 양념의 매운맛을 만드는 일. 총 5가지의 가루가 필요하다고. 고소한 맛을 내는 옥수수 전분과 땅콩가루, 여기에 각기 다른 맵기를 가진 3가지의 고춧가루를 섞어주면 매콤하면서도 칼칼하고 자꾸만 당기는 매운맛을 낼 수 있다는데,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가루 양념에 이어 등장한 채소, 코다리의 비린내를 잡아줄 마늘과 생강, 은은한 단맛을 내주는 당근까지 가루 양념 위에 곱게 간 채소 양념을 넣고 이젠 마무리하려나 싶던 찰나, 어? 까만색 액체를 들이붓기 시작한 주인장.
이건 뭐죠?
색깔만 봐선 간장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간장은 아니고요. 이 액체 소스는 특별한 재료가 들어가거든요.
특별한 재료가 들어간다는 액체 소스.
이게 다 뭐예요?
그런데 주인장이 가져온 건 다름 아닌 양파.
양파가 수북해요.
우선 과정을 좀 더 지켜보기로 하는데, 약 20개의 양파를 손질하는 주인장. 감칠맛 도는 양념장을 위해선 양파와 껍질, 여기에 콩기름까지 더해줘야 한다는데, 아무리 봐도 양념장 제조와는 거리가 먼 듯한 모습. 그러나 양파를 오랜 시간 볶아내자 양파가 우러나며 점차 걸쭉해지는데, 양념장의 감칠맛은 바로 요 양파로 낸 기름 안에 있다.
간장은 없는데요?
오.
하지만 아직 강력한 한 방이 남아있었으니
아, 이건 춘장입니다.
구수한 맛을 내기 위해 사용한다는 춘장은 양파 기름에 넣어 튀겨내야 한다는데, 이렇게 해야만 춘장의 신맛은 날아가고 구수한 맛이 더해진다는군.
이야. 중식 같기도 하고.
네.
감칠맛과 구수함까지 두루 갖춘 춘장.
아, 이걸 튀겨요.
양파 기름은 걸러내고 다른 양념들과 잘 섞일 수 있도록 물에 충분히 풀어준 뒤 매운맛과 은은한 단맛, 감칠맛까지 양념이 한데 어우러질 수 있도록 계속 저어주다 보면 마침내 완성되는 주인장표 코다리 양념장. 요 양념 한 스푼으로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다는데, 보물과도 같은 양념장이 준비됐으니 본격적으로 코다리 조리 시간. 신선한 코다리와 비법 양념장, 바지락 육수까지 더해준 후 코다리의 깊숙한 곳까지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10분 이상 쉬지 않고 끓여내는데 끓으면 끓을수록 아름다워지는 자태.
빛깔이 진해져요.
네.
수많은 과정과 인고의 시간을 거쳐 마침내 완성된 코다리 조림은 그야말로 환상적인 모습이로다.
아름답다. <laughs>
한 우물의 법칙 첫 번째, 춘장을 넣어 살린 감칠맛 가득한 마성의 코다리 양념.
맛이 궁금해요.
정성으로 똘똘 뭉친 주인장표 코다리 조림. 그가 한 가지 음식에 몰두하는 이유가 있다는데,
이유가 있을 텐데요.
제가 재료 손질부터 조리, 소스 만드는 것까지 남한테 맡기는 성격이 못 돼서 여러 가지 메뉴가 되면 그거를 혼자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메뉴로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코다리 한 가지만 하게 됐습니다.
오직 코다리 조림 하나만을 위해 정신없이 달려온 6년, 그 시간 속엔 막을 수 없는 열정과 노력이 담겼단다.
야, 연구 노트예요?
수많은 연구와 시행착오 끝 비로소 탄생했다는 주인장표 코다리 조림. 덕분에 식객들의 입맛을 완벽하게 저격.
와, 북적북적해요.
비주얼도 맛도 환상적인 코다리 조림. 하지만 이곳의 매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접시를 꽉 채우는 푸짐함엔 주인장의 넉넉한 인심이 담겨있기 때문이라고. 한 사람당 코다리 2마리가 기본이라는 이곳. 음식은 배불리 먹어야 한다는 게 주인장의 철칙.
진짜 풍족하네요.
둘이서 거의 3인분, 4인분 먹는 느낌이고요.
1인당 2마리를 주니까 정말 푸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코다리 2마리로도 행복하지만 코다리 조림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조연들이 있었으니 바로 코다리 조림에 빠지면 섭섭한 토핑 재료, 부드러운
다른 것도 많아요.
네.
무조림에 구수한 시래기까지 하나같이 코다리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하는 매력 덩어리들.
아, 무도 맛있는데.
아우, 요건 못
잘 어울리죠.
<gasps> 다 올려서 너무 맛있겠다.
참지. 두툼한 살코기와 시래기의 조화는
한 입에. 부러워.
코다리 앞에선 체면도 필요 없다. 온몸으로 느껴보는 이 맛. 그래.
이거야.
그쵸, 진실의 미간.
시래기가 잘못 삶으면 뻣뻣한데 얘는 되게 보들보들하고 코다리랑 시래기랑 밥 식감이 너무 맛있어요.
시래기 선수를 뒤이을 강력한 주자는 부드러움의 끝판왕 무조림. 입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움과 쫄깃한 코다리가 만났다면 게임 끝.
무의 부드러움과 코다리의 쫀득함이 다양한 맛을 내서 좀 맛있네요.
코다리와 토핑까지 다채로운 맛과 식감을 즐길 수 있는 이유엔 주인장의 노고가 담겨 있었으니 식감이 단단한 무는 부드러움을 위해 미리 졸여둔다는 주인장. 코다리와 곁들였을 때 어울릴 수 있도록 푹 익혀줘야 한다는데 비법 양념장과 함께 자작하게 졸여주면 부드러운 무조림 완성. 두 번째 재료는 조림 요리에 빠지면서 판 시래기가 주인공.
보들보들하겠네요.
코다리의 완벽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선 꼭 거쳐야만 하는 필수 과정이 있단다. 그건 바로 된장을 넣고 푹 삶아주는 일. 시래기의 풋내는 감추고 구수함은 더하고 이렇게 재료 하나하나 정성을 다하는 이유는
저희 가게 찾아주신 손님들인데 양이 부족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손님들 푸짐하게 많이 드시라고 하게 됐습니다.
조금이라도 맛있게 푸짐하게 그저 곁들이는 재료일지라도 허투루 하는 법이 없다는 주인장. 손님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더해진 코다리 조림, 이렇게 정성이 가득하니 누구나 푹 빠져버릴 수밖에. 맛과 양, 정성까지 완벽했던 코다리 조림으로 식객들의 미소는 만개.
완판했습니다.
맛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몸 바치리라. 우직한 뚝심과 열정, 정성으로 만들어낸 푸짐한 코다리 조림, 그 안에 담긴 한 우물의 법칙.